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16장 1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눈이 살펴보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서 굉장히 상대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마음을 갖고 내가 어떠한 죄를 짓고 있는가 라기보다는 남이 어떤 죄를 지었는가를 살펴보는 걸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남이 큰 죄를 지면 내 죄는 별거 아니야 라고 약간 안도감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말씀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죄는 죄라는 것입니다. 누구랑 비교해서 작기 때문에 자유한 것이 아니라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용서와 그 죄의 근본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행위를 고치고 그 일을 해결할 때에 그것이 죄에서 자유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말씀하시는데 너희의 부모 세대에서, 너희의 할아버지 세대에서, 너희의 조상의 세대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축복하여 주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우상을 섬긴 것이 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은 그 죄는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더하여서 그 죄악의 그늘이 드리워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아마 이 자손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아, 그거는 부모 세대의 죄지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 그대로 조상의 것을 지적하신 것처럼 12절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죄가 강성한 즉 더 죄를 낳는 것입니다. 욕심이 죄가 되고 그 죄가 더 커져서 더 큰 죄악을 벌이게 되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요즘 이 신문이나 뉴스를 보면은 그 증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작게 시작했던 것이 점점 점점 완악해져서 이제는 그 죄악의 수법이나 아니면은 그 범죄의 모든 결과들이 정말 우리가 끔찍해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이 어디서 일어납니까? 뉴스를 보면은 전 세계에서 일어나요. 그럼 전 세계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멀리서 일어나는가? 아니에요. 주변에서 곳곳에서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아마 그것을 다 담으면은 우리가 무서워서 살 수가 없을 거예요. 큰 것만 드러나는데도 그렇게 점점 점점 죄악의 깊이가 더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너희 조상으로부터 온 믿음이 아니라 너희 조상으로부터 온 우상을 섬기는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용납할 수 없을 만큼 그 죄악이 커져만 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에 더 빠지면 빠질수록 혼내려고 더 많이 빠져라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빨리 신속하게 그 죄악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의 마음이 죄악에 물들어 완악해졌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완악함은 무엇이냐면 애굽에서 이제 바로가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 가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바로가 바로 어떻게 됩니까? 그 마음이 완악해져서 다시 군대를 보내가지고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잡아오려는 마음이에요. 우리의 완악한 마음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선함으로 돌이키는 결정이 아니라 죄악으로 돌이키는 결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결단을 합니다. 아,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아, 이거는 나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다시 죄를 사모하게 되고 다시 죄악을 바라보게 되고 똑같은 행동을 돌이켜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미워하시고 그것을 벗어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제는 선에서 돌이켜 결단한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다시 죄악을 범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죄악된 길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그렇게 내가 심판할 것이다, 내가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 모든 것 가운데 너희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나는 이제 더 이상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가 아니라 북방 땅에서 다른 나라에서 포로되었던 너희를 다시 건지시는 하나님이 될 것이다. 새술이 새부대에 담기는 것처럼 애굽에 대한 모든 것을 이제는 떠나서 지금 현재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너희에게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인도하여 내실 것을 약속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가장 선한 길을 우리에게 베푸시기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이겨나야 하는 이 시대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공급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16절과 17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너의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하든 내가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버려 둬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하기 때문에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스스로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만약에 우리의 죄악으로 가는 발걸음이 더 이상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달리게 되면 하나님의 전을 가증한 것과 죄악된 것으로 채우는 것을 서슴지 않는다면 그때에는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하여서 배나 갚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또한 우리에게 양심을 주셨는데 우리가 죄를 돌이켜 하나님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기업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의지대로 쓰고 내 죄악과 쾌락을 위하여 사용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내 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몸을 허락하여 주신 것은 내가 사냥을 하던 내가 농사를 짓던 어떤 것이든지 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몸을 갖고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죄악을 범하는 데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같은 몸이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통로로 쓰고 어떤 사람은 이것을 자신의 쾌락과 죄악을 향해 달려가는 도구로 쓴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는 많은 것과 세상에 비교하는 것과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중심이 바로 선 제사 가운데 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보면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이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오늘 말씀에 분명한 이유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재앙을 주신다고 말했지만 다시 돌이키시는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 가운데 또한 심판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궁극적으로는 사람 아닌 어떠한 신에도 소망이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허망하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 모든 채찍으로 우리를 훈련시킨 후에 하나님은 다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허락된 가장 큰 축복임을 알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의 증거가 무엇인가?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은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돌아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심령 가운데 참 구원의 능력을 베푸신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십자가 앞에 소망이 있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약속은 성취되었습니다. 그 죄악에서 벗어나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백성에게 내가 너희의 하나님임을 선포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우리를 생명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날마다 회개하고 세상 가운데 죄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쫓아 순종함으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